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크라우디라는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 매니저로 삼 년 정도 근무를 했고, 현재는 아이디어, 아이디어 펀치 팀 팀장으로 있는 김범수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어, 자금 조달의 방법 중 하나인 크라우드 펀딩 관련해서 제가 실제로 진행한 사례들, 그리고 실제 크라우드 펀딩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어떠한 식으로 이용을 하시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잘 활용할 수 있는지를 어, 전체적으로 사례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 제가 첫 번째로는 저희 크라우드 펀딩을 어, 활용해서 자금 조달을 하신 분의 인터뷰 영상을 하나 갖고 왔는데요. 어, 이게 어, 저작권 문제로 제가 여기서 틀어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어, 이 영상을 확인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유튜브에 태용 채널이라는 채널이 있거든요. 거기 가서 이 디자이너 박종원 씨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바로 창업을 해서 아이템을 만든 게 아니라 어, 본인의 아이디어와 이런 디자인 작업물로 먼저 펀딩을 통해서 자금 조달을 하시고 제품을 양산해서 어, 계속해서 이어나가시는 경우여서 이걸 제가 인터뷰 사례로 갖고 왔거든요. 음, 이거는 한번 태용 채널 가서 영상을 보신 후에 제 이 뒤에 이 내용들을 들으시면 훨씬 더 이해도 쉽고 공감도 더 잘 되실 것 같아서 이 부분은 한번 먼저 보시고 다음 이 영상 시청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어, 일단 저도 이분과 마찬가지로 어, 이천십육 년부터 크라우드 펀딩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어, 다양한 아이템들을 만들고 어, 여러분, 여러 분야에서 전문가분들과 협업을 했습니다. 제가 어, 총, 총 토탈 이억 원 정도 펀딩을 통해서 자금 조달을 했고요. 어, 약 팔천 명 정도의 어, 분들이 제가 이 기획한 펀딩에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총 열두 개 정도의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어, 제가 대표적으로 진행한 프로젝트가 소방복 업사이클링 가방, 그리고 뭐 커플들끼리 즐길 수 있는 카드 게임들, 음, 그리고 제가 어, 커피 전문가 겸 사회복지사분과 협업해서 만든 이 친구들처럼 커피 브랜드를 런칭해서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판매를 했고, 저랑 같이 코워크하시는 분은 어, 본인의 이런 그 독립 출판물 아이디어를 가지고 어, 펀딩을 통해서 직접 출판까지 진행하시는 이런 사례도 있었어서 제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진행한 이런 펀딩 사례들을 토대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흔히 요즘에 유튜브나 뭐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에 무자본으로 창업하기, 뭐 스마트 스토어로 월 백만 원, 이백만 원 꾸준히 수익 내기 이런 컨텐츠를 되게 많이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음, 이 단계로 가기 전에 그 전에 먼저 빠르게 도전해보고 빠르게 시도해보고 시장성을 검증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 방법에 대해서는 설명해주는 컨텐츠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 방법이 바로 크라우드 펀딩이고 크라우드 펀딩 중에서 리워드형 크라우드 펀딩입니다. 어, 크라우드 펀딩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우리들의 아이디어나 혹은 기획단에서 대중들의 이러한 어, 후원을 받아서 이런 아이디어나 아이템들이 실제 실현되고 판매되는 데까지 도움을 받는 단계고요. 어, 이 단계는 일반 저희들이 커머스나 아니면 온라인에서 구매하는 단계보다 좀 앞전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리워드형 크라우드 펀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리워드형 크라우드 펀딩은 어, 기존에 판매하는 방식과 달라요. 뭐 우리가 스마트 스토어가 됐건 창업이 됐건 이 매출이 발생하려면 보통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기획하고 생산하고 보관하고 그렇게 된 다음에 판매를 하는 방식이잖아요. 생산하고 보관하는 데 이 들어가는 비용들이 부담스러워서 창업을 망설이거나 혹은 이 단계에서 어, 데스밸리를 버티지 못해서 망하는 스타트업 그리고 초기 창업가들이 매우 많거든요. 크라우드 펀딩 리워드형은 이 생산과 보관의 이 단계를 획기적으로 줄임으로써 어, 창업자 혹은 기획자에게는 이런 리스크를 감소시켜주고 그리고 이 구매자들한테는 어, 좋은 아이디어나 좋은 제품을 빠르고 싸게 만나볼 수 있다는 장점을 어, 제공해줌으로써 이렇게 펀딩 시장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어, 먼저 제가 아이템이나 서비스를 기획하고 아이템이나 서비스를 어, 먼저 드리고 금액을 받는 게 아니라 금액을 먼저 받고 서비스나 아이템을 완성해서 드리는 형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생산이나 보관에 발생되는 비용을 초반에 창업자가 모두 질 필요가 없고 어, 두 번째 장점은 어, 시장성에 대해서 제품을 대량으로 만들기 전에 확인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내가 뭐 특정한 어, 기기가 시장성이 있다고 판단해서 창업을 했고 어, 한 만 개, 이만 개를 만들었는데 하나도 안 팔리면 그게 모두 창업자 부담이 되고 이런 것들이 망설여서 제품을 만들기가 무섭잖아요, 보통. 근데 이런 크라우드 펀딩을 활용하면 제품을 만 개, 이만 개 만들어 놓을 필요가 없습니다. 단순히 한 개, 열 개, 혹은 그냥 기획 단계까지만 만들어 놓고 사람들이 정말 원하는지 구매해서 쓰는지를 펀딩을 통해 먼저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요즘에 중소기업 그리고 대기업까지도 적극적으로 펀딩 시장을 어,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펀딩을 위해 제일 중요한 것은 우선 여러분들의 머릿속에서 어, 꺼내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음, 일단 간략하게 수치들로 말씀을 드리면 이천십구 년도부터 칠천백팔십칠 개의 프로젝트들이 세상에 나왔습니다. 네, 되게 많은 프로젝트들이 진행됐고 일 년 동안. 그리고 오천이백이십육 개의 서비스 혹은 제품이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최초로 서비스가 됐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천십구 년 크라우드 펀딩을 모은 가장 큰 금액은 텀블벅에서 이십육억 원어치의 펀딩 자금이 몰렸어요. 이 펀딩 금액도 어, 달빛천사라는 오에스티를 만드는 펀딩이었는데 이때 노래가 다 나온 상태도 아니었고 앨범을 음, 완성된 상태도 아니었고 이 앨범을 만들기 위한 제작비 펀딩을 한 거였거든요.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음, 제작자가 제품을 모두 다 만들고 그 만드는 비용을 모두 다 마련해서 팔릴지 안 팔릴지도 모르는 이러한 위험 부담을 안는 형태가 아닌 시장에 먼저 이러한 아이템을 만들 거라 소개를 해주고 음, 시장에서 이 제품을 원하는지, 원한다면 이걸 제작한 들어가는 비용에 대해서 펀딩을 하겠다고 말씀을 시장에 후원자들한테 말을 했고 이렇게 이십육억 원이 모인 사례입니다. 이 수치들은 어, 공식적인 수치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좀 참고차 제가 그냥 어, 텀블벅, 와디즈, 크라우디 이렇게 플랫폼들을 좀 제가 자의적으로 좀 이렇게 수치를 취합해서 보여드리는 거니까 어, 이 수치는 어느 정도 상이할 수 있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네. 어, 이천십구 년도 크라우드 펀딩 프로젝트 중에 성공한 프로젝트가 오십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아이디어나 혹은 제품을 만들고자 하는 그러한, 음, 의지가 있다면 두 개 중에 한 개는 성공한다는 거예요. 이 정도 성공률이면 초반에 들어가는 비용이 획기적으로 낮아졌기 때문에 충분히 시-, 시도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리워드형 펀딩 시작하는데 제가 앞에서부터 어, 제품을 완전히 만들어 놓을 필요가 없다. 제품 재고를 어, 만 개, 이만 개 쌓아놓고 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제가 실제로 진행한 펀딩 프로젝트고 어, 샘플을 만들거나 디자인 작업만 하고 제가 펀딩 진행을 했습니다. 완성품일 필요는 절대 없어요. 흔히 우리들이 제품을 만들 때는 완성품을 만들어서 재고를 쌓아놓고 판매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흔히 하는데 크라우드 펀딩은 이 과정을 어, 과감하게 생략할 수 있습니다. 어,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제가 완성품을 만들어서 진행을 한 게 아니고 실제로 펀딩을 진행을, 어, 샘플만 가지고 진행을 했었습니다. 제가 진행한 사이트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텀블벅이라는 플랫폼에서 제가 펀딩을 진행했고요. 어, 이런 소방복 업사이클링 가방을 제가 만들고 싶다는 아이디어에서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샘플만 가지고 제가 삼천백만 원, 그리고 천사십 명 정도의 어, 후원자분들을 모집할 수 있었고요. 이 금액을 가지고 제품을 양산하고 판매하고 추후 제품 개발까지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보시면 어, 제가 이 아이디어를 왜 만들어, 이 아이디어를 왜 실현시켜야 되는지, 이 제품을 왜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한 스토리가 이렇게 쭉 나오고, 어, 이 소방복을 가지고 이 가방을 만들 거라고 설명을 했고, 소방복이 실제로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음, 가방이 되는지에 대한 이 영상도 짤막하게 설명했어요. 지금 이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말 딱 샘플 하나만, 촬영용 하나씩만 가지고 천 명, 약 천 분한테 제품을 미리 판매를 해서 자금을 조달받고 제품을 양산해서 판매한 사례입니다. 이게 뭐 패턴 작업을 실제로 하고 뭐 소방복을 직접 이 제작해 주신 분이 자르셔서 가방을 만드는 과정이고요. 이건 텀블벅에서 알티 삼십이라는, 알티 삼십이라고 검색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좀 세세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직접 다 소방복을 분리해서 이렇게 짜서 다 만든 가방이고요. 보시면 이 촬영도 제가 직접 다 했고 샘플 하나만 만들어서 다 촬영을 한 겁니다. 보시면 촬영용 정도만 만들어 놓고 제품을 천 명한테 미리 팔 수 있다는 건 매우 큰 장점이에요. 지금 여러분들도 어, 내가 이런 이런 아이템을 만들어서 팔고 싶은데 혹은 이런 서비스를 기획하고 싶은데 시장성이 있을까? 이게 마-, 과연 만들면 팔까? 근데 이거를 많이 만들어 놓기 너무 무서운데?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 계신 분이라면 크라우드 펀딩을 활용하시면 충분히 적극적으로 결과를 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장성이 있던 없던. 네, 이렇게 제가 진행한 첫 번째 프로젝트고, 어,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제가 크라우디에서 직접 manage한 프로젝트고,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도 샘플링만 하나 만들어진 프로젝트였어요. 이거 같은 경우도, 어, 가죽을 토대로 토트백을 만들었고, 최초의 이 제품을 개발한 이쪽 같은 경우는 가죽 공방이거든요. 가죽 공방에서는, 어, 제품이 너무 크고, 음, 가격대가 좀 있어서 얼마나 팔릴지 모르겠다. 그래서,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음, 매출을 한번 자신은 없지만 근데 펀딩을 통해서 한번 검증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진행을 했던 프로젝트고, 어, 제품을 이백 개나 만들지 않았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선주문? 선주문을 받고, 어, 제작을 해서 판매를 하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이런 형태 같은 경우는 크라우드펀딩이 훨씬 더 적합하죠. 왜냐하면 펀딩 기간 동안 몇 명의 사람들이 이 제품을 원하는지 확인할 수 있고, 이 기간을 토대로, 어, 제품이 들어온 이 수량을, 어, 금액을 받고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제조사 입장에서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과정이었고요. 이런 식으로 제품을 아이디어에서 기획하고 샘플링만 만든 단계에서 시장에 보여주고 시장에서 반응이 있으면 그 후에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제조사에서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은 어, 이렇게 샘플조차 없어도 돼요. 어, 펀딩을 많이 활용하시는 분야 중에 한 분야, 분들 중에 한 분야가 바로 디자이너 분들이신데요. 디자이너 분들은 어, 뭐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디자인 작업물을 만드는데 이거를 실제 양산하는 데까지는 꽤 부담스러워하세요. 왜냐하면 시장에서 원하는지도 잘 모르고, 그리고 만든다 할지라도 판매가 되지 않으면 이 부담을 모두 다 안줘야 되기 때문에, 안아야 되기 때문에 디자이너가. 그래서 이분들이 펀딩을 많이 활용하시는데 저 또한 이 디자이너분들과 협업할 때 이런 펀딩을 활용했습니다. 샘플조차 없어도 돼요. 어, 제가 실제로 진행한 프로젝트 사례를 하나 보여드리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샘플조차 만들지 않았습니다. 어, 이 제품은 그냥, 어, 이러한 제품의 컨셉을 만들겠다는 ideation만 한 단계에서 펀딩을 진행했습니다. 네, 이렇게 나중에 저희가 펀딩이 성공한 뒤에 이렇게 리뷰 영상까지는 찍었는데 처음엔 이런 영상조차도 없었어요. 보시면 제품 샘플조차 만들지 않은 상황에서 이백사십육 명의 후원자를 모았고 모금액 같은 경우는 삼백칠십만 원을 모았습니다. 뭐 큰 금액은 아니지만 이 삼백칠십만 원을 먼저 내 돈을 써서 제품을 만든다고 하면 꽤 부담스러운 금액이거든요. 특히 우리 대학생이나 초기 창업자에게는 한 푼 한 푼이 소중한 단계니까 이런 과정을, 이런 펀딩을 통해서 자금 조달을 받았고, 상세 페이지에 보시면 실제로 제품을 전혀 만들지 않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mockup 제품, mockup 제품, 그러니까 디자인 결과물들만 이렇게 상세 페이지에 올리고, 어, 내가 이런 제품을 만들 건데 이런 제품을 원할 경우에는 이 제품을 미리 너네가 펀딩을 통해 구매해라. 이게 프로젝트가 성공하면 우리가 제품을 만들겠다 라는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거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결과물을 만들고, 어, 실제 제품을 양산하는데 저희 돈을 쓴 건 한 푼도 없습니다. 오로지 쓴 건 저희 시간을 썼어요. 펀딩이 그만큼 초기 창업 그리고 ideation 시장성을 검증하는데 정말 최고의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마트 스토어를 지, 어, 앞으로 운영을 할 거건 아니면, 음, 뭐 유튜브를 통해서 무언가 진행을 할 거건 펀딩을 통해서 이러한 내가 구상한 컨텐츠 혹은 내가 앞으로 진행할 아이템들이 시장성 검증, 아이템이 잘 시장성이 있는지를 이 펀딩을 통해 검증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즉 우리가 최초로 무언가 시작하기 전 앞단에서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거 같은 경우도 책을, 코미디 만화책 같은 경우도 음, 실제로 책을 만들려면 인쇄비나 이런 게 많이 들고 얼마나 살지 모르니까 미리 아이디어를, 어, 펀딩을 통해 올리고 이게 검증되는 과정을 거치는 거예요. 보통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리면, 어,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세요. 어, 이렇게 진행하는 건 좋은데 시간은 그러면 얼마나 보통 소요되냐요? 이렇게 여쭤보시는데 시간 소요 기간은 뭐 아이디어나 아이템들을 어느 정도 준비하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보통 두 달 내에 펀딩 종료까지 시킵니다.
그러니까 즉 한 달 정도는 준비를 하고 한 달 정도는 펀딩 진행을 하고 이렇게 총 두 달 정도가 내가 아이디어를 내서 시장성이 있는지 없는지 검증을 하고 금액을 받기까지 걸리는 시간이에요. 아, 금액을 받는 건 정상 과정이 있기 때문에 두 달보다 좀 더 걸릴 수 있는데 그래도 프로젝트가 성공하냐 안 하냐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성 검증은 두 달 내에 끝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리워드형 펀딩 제가 샘플조차 없이 진행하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도 어, 저희가 친구들처럼이라는 프로젝트 같은 경우도 저희가 제품 샘플 없이 아이디어만 갖고 진행한 사례예요. 아, 이거 같은 경우는 네, 일단은 그냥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어, 펀딩 페이지에 보이는 것이 전부예요. 이제 제가 앞서서는 펀딩에 대해서는 펀딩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고 빠르게 시장 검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비용 없이 혹은 비용 최소화해서 어, 되게 많은 시도를 해, 그리고 반드시 시도를 해야 되는 방법 중 하나로 설명드렸는데 어, 이 펀딩을 성공적으로 진행하려면 몇 가지 지켜야 되는 것들 혹은 신경 써야 되는 사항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펀딩 페이지에 보이는 것이 전부예요. 우리도 온라인으로 제품을 구매하다 보면 모델 컷들, 제품 이미지 컷들, 제품의 설명만 보고 구매를 하잖아요. 직접 실제로 내가 보면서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온라인 구매인 만큼 보이는 것을 최대한 완벽하게끔 세팅을 해야 됩니다. 크라우드 펀딩은 특히 어, 아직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제품이나 서비스 혹은 인지도가 낮은 브랜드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조금 의심을 해요. 아, 이 제품 과연 좋을까? 이게 과연 도움이 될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음, 이러한 생각을 조금이나, 조금이나마 덜어드리려면 펀딩 페이지에 최대한 완벽하게끔 보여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신경 써서 펀딩 페이지 이미지나 영상들을 구성해야 되고 설명은 어렵게 하시면 안 됩니다. 최대한 심플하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우리들이 보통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는 시간은 영 점 삼 초라고 해요. 그러니까 일 초도 안 되는 시간에 어, 무언가를 살펴볼 때 이 제품에 대해서 혹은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인물에 대해서 어, 첫인상이 결정된다고 합니다. 이 시간을 저희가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이 영 점 삼 초 안에 소비자들은 과연 어떤 걸 볼까요? 어, 글을 볼까요? 그림을 볼까요? 그림을 우선적으로 본다고 해요. 그래서 어, 보여지는 사진 결과물에 대해서 엄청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특히 어, 영상이나 이미지 컨텐츠는 펀딩을 성공적으로 진행하기 위한 필수 요건이거든요. 어, 왼쪽 같은 경우는 실제로 펀딩을 둘 다 각자 진행한 건데 왼쪽 같은 경우는 단순히 제품 컷만 찍었죠. 이건 제품 컷만 단순히 찍은 건데 오른쪽 같은 경우는 모델 컷도 같이 찍었습니다. 둘 중 제품은 어떤 게 더 매력적일까? 똑같은 제품이라고 하면 당연히 좀 더 모델 컷도 있고 신경 쓴 오른쪽 컷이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겠죠.
어, 저희들이 제품을 구매하는데 좋아 보이는 제품에 끌리는 건 당연해요. 왜냐하면 펀딩 제품이 비싼 제품도 있겠지만 보통, 어, 온라인에서 구매할 수 있는 대체품들보다는 싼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좋아 보이는 제품을 구매를 할 텐데, 어, 제품을 최대한 이쁘고, 어, 최대한 매력적이게 찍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만약에 우리들은 어, 초기 창업가고 자금이 많이 없다면 뭐 전문가를 쓰긴 어려우니까 요즘에 핸드폰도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 직접 찍으신다면 최소한 이 세 가지만 지켜서 찍으시길 권장드립니다. 어, 첫 번째는 구도고, 두 번째는 밝기고, 세 번째는 사용하는 모습을 찍자. 이 세 개만 반드시 지켜주시면 그래도 최소한 반 이상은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미지는 밝은 야외나 조명이 있는 곳에서 반드시 찍어주세요. 어, 동일한 이미지여도, 어, 어두울 경우엔 선명하지 않고 제품의 매력도를 떨어뜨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조명이나, 어, 밝기만 조금만 신경 써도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고, 어, 구도나, 구도 같은 경우는 사용하는 컷들을 다양한 각도에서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저희가 제품, 특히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러한 제품이나 영상 촬영을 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제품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들이 실제로 이 제품을 통해서 내가 어떠한 효용 가치를 얻을 수 있는지를 고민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소비자들의 이런 고민들을 해결하는 이런 이미지 컷들이 중요합니다. 우리 제품이나 혹은 우리 서비스를 어떠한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컷들은 반드시 포함되면 반드시 포함되어야 되는 것들이고, 이런 게 있을 경우 펀딩 결과물은 조금 더 좋아지거, 좋아집니다. 네. 보이는 것을 최대한 완벽하게끔 찍자는 거고, 보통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뒤에 카메라 가방을 펀딩하는 프로젝트였어요. 제가 진행한 프로젝트였고, 어, 그래서 직접 이 포토그래퍼가 이 가방을 사용하는 컷들 위주로 펀딩을 진행해서 좋은 결과물이 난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어, 올해부터 펀딩 업계에선 지아이에프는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컨텐츠 중에 하나가 되었어요. 동영상은 너무 길고 이미지는 너무 정적이어서 주의를 끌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아, 여기 오타가 있네요. 동적이 아니라 정적이어서 주의를 못 끄는데, 지아이에프 같은 경우는 이런 움직이는 이런 짧은 컷들이 있으면 소비자가 자연스럽게 눈에 가게 되고 조금 더 머무르게 되거든요. 어, 여러분들이 만약 펀딩을 하게 된다면, 어, 이미지나 영상뿐만 아니라 이런 지아이에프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돼야 될 것 같아요. 보시면 내가 사용하는 이러한 이 파우치가 어떠한 식으로 더 추가적으로 활용될 수 있는지 지아이에프를 통해 매력적으로 보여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아이에프 같은 경우는 만드는데 전혀 어렵지 않고 지아이에프, 이지 지아이에프라는 홈페이지 가셔서 그냥 영상만 업로드하면 바로 지아이에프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만드는 과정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지아이에프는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설명은 최대한 심플하게 해주셔야 되는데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긴 글은 잘 안 읽어요. 보통 이미지나 영상 그리고 요약된 것들을 보통 읽고 제품이 매력적인지 내가 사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결정을 하고 세세하게 읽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설명은 최대한 간단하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나중에 펀딩 진행하시면 음, 이런 거를 경험하실 수 있는데 저도 똑같이 경험했는데 음, 내가 만든 제품, 내가 만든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내가 왜 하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설명하고 이유들이 수만 가지가 있는데 소비자들은 그 이유를 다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네, 최대한 제품의 장점을 설명할 수 있는 키워드 두세 가지만 뽑아서 그 설명을 간단하게 설명해 주는 게 좋아요. 네, 잠깐 끊고 다음 거 하겠습니다.